성격이 완전 반대예요. 네.
아 저는 그 드리핀의 그 이협이란 멤버랑 황윤성이란 멤버랑 좀 친해졌거든요.
아, 친해 우리?
아, 이것도 했는데
했는데 아야 했는데 창욱이가 망가뜨리는 거예요. 뭐야, 다혈질 해야 되나? 제가 약간 그 <laughs> 파이팅이야.
급발진.
네가 왜 마셔? 아 이거 나 입힌 거야.
저 협이 형 되게 너무 좋아해요.
저 언젠가 볶음 만들려고요.
언젠가 언젠가.
<laughs>
웨이터 물 좀.
아, 슬픕니다.
이협 대 농협.
하나, 둘, 셋.
농협.
농협.
전 이협.
이협. 거짓말하지 마, 농협이랬잖아.
형 눈을 찌 눈을
<laughs> 어! 잘가. 대박일 것 같잖아.
십억 뷰 대 십억 원.
어? 십억 원이라고?
십억 대 십억 원?
십억 뷰죠?
아까 아까 이렇게 그리고 자기 뭐 십억 원?
십억 원이라고?
십억 원? 협이 협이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?
음.
음, 숨쉬기 운동?
아이.
흑갈콘 누가 먹을래요? <laughs> 일단 본인 제일 하얀 거 집으셨고요.
에이 무슨 소리야? 아니 무슨 소리야? 아, 서, 형 서운하게 할래?
형 그럼 이거 먹어요.
에이. 오케이 오케이. 엄마. <laughs> 자, cheers. Cheers.
잠깐만.
꽃 티엠아이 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, 아, 꽃 티엠아이.
꽃 엠비티아이. 꽃, 꽃 티엠아이.
<laughs> 아, 그러면 나는 하나 했거든?
어. 아, cheers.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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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지거북이 전용 조명을 갖다 놨더라고요. 그 신발장 옆에. 그래서 나 충격 먹어가지고. 와. 다음에 협이 형 브이앱하면 이제 동물은 안 된다 도배해주세요.
그 전 브이앱에서 무슨 말 했길래 협아 동물은 안 돼요 밖에 없어요. <laughs> 알겠어요, 안 키울게요.
혹시 혹시 차차오기 형이
<laughs> 아, 창욱이가 너무 싫다면 안 키우면 되죠.
서로 조금 반대 반대거든요. 성격이 완전 반대예요. 네.
그래. 그래, 창욱아. <laughs> 나 약간 잘 안 맞는 점이 있지만, 아, 그렇지만 서로 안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. 짧았지만 즐거웠습니다.
안녕.